그리고 시술자분들이 많이 실수를 하시는 경우가 교육을 오랫동안 진행을 하면서 많이 봤던 사례인데, 이 뿌리 쪽에 버진모가 제일 톤업이 잘 되는데 이쪽에 약을 많이 바르고 밑에 쪽에 약을 많이 안 바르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항상 시술 이력이 있거나 탈색이 잘 안 나오는 구간은 이 아래쪽이기 때문에 위쪽보다는 아래쪽을 더 많이 바르시거나 똑같이라도 발라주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. 이제 호일 체크를 들어가기 전에 옆쪽 테두리면 두피가 닿지 않도록 붓을 눕혀서 최대한 일 밀리미터 정도 뗄 수 있는 선에서 두피 체크를 다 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호일은 가로로 슬라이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세로 체크가 어려워요. 그래서 옆쪽 테두리면을 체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호일을 넣기 전에 이 테두리면을 다 발라주시면 좋습니다. 옆쪽 기준 붓은 세우지 않고 눕혀서 체크를 하시면 두피에 닿지 않고 약액이 다 도포가 되기 때문에 눕혀서 터치를 하시면 좋습니다. 호일 체크를 하실 때에도 뿌리 쪽에는 lift up이 잘 되기 때문에 두피 쪽보다는 아래쪽 위주로 약 도포를 많이 늘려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